아, 여러분들, 저번에 이거 행크를 제가 여행 갔을 때 게임을 했는데 행크 이게 백구십구 보석 신화 스킨인데 갑자기 삼십구 보석으로 팔아요, 팔았어요. 그래서 제가 샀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오늘은 이 스킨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솔쇼 바로 갑시다. 으. 여러분들, 제가 어제 친추 이벤트로 뿌렸거든요. 친추 그거 아래다 보내주셔야 돼요. 안 보내주시면 제가 못 받습니다. 그리고 닉네임이랑 다 적어주세요. 그래야 제가 받습니다. 오, 컷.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제가 목소리가 좀 낮을 수도 있어요. 한번 바로 까봅시다. 빵! 돌려 돌리고 돌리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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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빵! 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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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돌리고. 아, 버스터를 한 만큼 내보겠습니다. 버스터 한 만큼 내보고 싶다. 아, 아 이걸로는 한 만큼 안 나고요. <laughs> 아, 음. 하하, 장난쳐본 거예요. 사실은. 음, 아로? 음, 음. 아, 근데 뭔가 음, 제가 말하면서 리뷰를 갑자기 못하겠어서 한번 훈련장에서 리뷰를 해볼게요. 뭔가 물고? 뭔가 뭐? 이게 뭐라 해야 되죠? 막 뭔 구름이 점점 커지는 느낌. 그러면 구름, 뭔가 풍선 모양이 구름 같아요. 그리고 궁 이펙트. 뭔가 구름 나가는데요. 다시 봐볼게요.
한번 봐볼게요. 아, 구름이 나가고 마지막에 생선이 나오는데요. 아, 바로 이지. 아, 아무튼 저번에 삼십구 보석으로 팔, 팔아서 제가 한번 리뷰를 해봤어요. 아, 저번에 사신 분 한번 댓글로 한 번씩만 달아주세요. 음, 그리고 제가 포를 잘 쓰거든요. 음, 음, 뭘 하면 좋을까요? 어느 것이라? 아, 뭘 해보면 좋을까? 음, 음, 맨디를 해봅시다. 어, 여기 잼, 잼그랩에서 바로 렛쭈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제가 이길 것 같다면 구독과, 아니, 구, 에이, 제가 이길 것 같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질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한다! 그렇지. 한 명 컷. 일부러. 아! 아, 컷. 으아, 죽었어. 안 돼. 죽었어. 안 돼, 안 돼, 죽었습니다. 제가 한번 써볼게요, 에임을. 어, 잠깐. 음. 어, 그렇지. 아, 아쉽다. 무빙 한 대 맞췄고. 응. 안 돼요. 으악, 예, 죽었다. 크, 크. 아, 힘들다. 으악, 죽었습니다. 망했어요.
아, 음, 녹아웃에서 한번 해볼까요?
People get a move on.
이거 바꿔 일단. 우와! 아! 아, 잠깐만요. 제가, 아, 샌디 스킨 리뷰하려 했는데. 샌디 여기 있다. 한번 샌디 스킨도 리뷰해보겠습니다. 어, 우리 팀은 리코, 모티스, 샌디, 상대팀 다이너마이트, 베릴, 리코. 일단 뭔가 물, 물이 나가면, 물이 나가는 이펙트고요. 물이 나갑니다. 한번 봐봅시다. 물이 나가. 뭔가 물, 물이, 파도가 나가는 느낌이고요. 파도가 나갑니다. 파도. 파도가 나가요. 파도. 파도! 파도. 안 돼. 깨. 안 돼. 안 돼. 아, 그렇지, 컷. 우와. 위험했어요. 뭔가, 음, 파도 느낌 나는 거고요. 안 돼! 깨. 깨, 죽었어요.
So tired.
아우, 정말 파도 느낌이. 이, 이, 아! 음, 뭐야.
Whatever.
안 돼, 안 돼. 그렇지, 잘했다, 모티스.
Calm down,
어, 역시 벽 긁기 장인 모티스. 어, 물결 모양. 공, 뭔가 공은 바다, 바다에서 누가 해, 해파리가 다니는 느낌. 엄청 예뻐요. 음, 그, 영웅 스킨 치고는 너무 예뻐요. 어, 잠깐, 안 돼요. 안 돼. 깨. 아! 뭐지? 이게 왜 먹힐까요?
Yay! Woohoo!
바로 밀어주고, 바로 궁 깔아주고. 어, 궁, 궁 이펙트가 그, 지금까지 나왔던 브롤패스 제일 예쁜 것 같아요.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이번 브롤패스 사십, 플러스 사십만 원 만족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기회 있으시면 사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I just have to do stuff.
막았어요. 악 졌어요.
I just have to do stuff.
그럼 브롤패스 여기 마지막 스킨, 얘도 똑같을지 봐보고 오늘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I just have to do
한번 제대로 리뷰를 해봅시다. 어, 뭔가 똑같아요. 하트도 바뀔까요? 아, 아쉽게도 하트는 바뀌네요. 아, 그래도 물, 물이 막 그런 느낌인데 좋은데요? 좋아요, 좋아. 응? 저 좋은데. 저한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의견도 나, 많이 달아주시고, 그리고 예쁜, 예, 너, 여러분들이 예쁜지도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모두 깜빡 깜빡.